자, 반갑습니다. 현대차 주주 여러분들, 장선생입니다. 자, 현대차가 금일 삼 퍼센트 하락을 했죠. 좀 갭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하루 종일 조금 반등을 못 해주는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결국에 이십만 원 round figure를 깬 상태로 하락을 했는데, 자, 이전 저가인 십구만 칠천삼백 원을 더 밑으로 뚫어주는지 안 뚫어주는지, 지지를 하는지 안 하는지, 이게 제일 중요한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현대차가 과연 어디로 갈까? 위로 갈까? 밑으로 갈까? 이게 제일 궁금한 거잖아요, 주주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간략하게나마 조금 설명을 해드려보고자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지금 한번 꼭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내용 마음에 안 들면 그때 취소하셔도 되니까 지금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지금 현대차가 이제 자동차 관세 뭐 이슈가 하나 있었죠. 그것 때문에 이제 조금 주춤하긴 했습니다. 자, 트럼프 자동차 관세라고 검색만 해도 바로 나오죠. 어, 장, 관세 우려 때문에 이 퍼센트 약세, 그 다음에 뭐 사월에 차 관세 예고, 지엠이 피해가 가장 크고 뭐 해법 찾을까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주말간에 나왔었던 게 이제 오늘 반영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관세도 관세지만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차 업종들이 앞으로 매출을 더 올릴 수 있냐를 따지고 봐야겠죠. 결국에 실적이 주가의 방향성을 결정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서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에 자동차는 제조업이잖아요. 제조업이고 생활 필수재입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이 결국에는 자동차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세 개를 봐야 돼요. 고용과 소비, 그 다음에 생산, 이렇게 세 가지를 봐야 됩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빠그러지게 되면은 자동차의 구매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뭐부터 볼까요? 자, 고용부터 봅시다. 우리가 고용부터 보게 되면은 미국의 비농업 고용지수와 실업률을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비농업 고용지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지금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하락을 조금 했죠. 자, 그리고 미국의 실업률은 어떻습니까? 실업률도 조금 하락을 했습니다. 자, 고용과 실업률, 고용이 하락하면은 안 좋은 건데 실업률이 하락하면은 좋은 거죠. 자, 이러한 부분에서 약간 고용은 엇비슷한 또이또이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우리가 이제 실제로 자동차 구매 고객, 고객들의 소비 심리 지수를 봐야겠죠. 얘네들이 얼마나 이 소비, 돈의 지출 비중을 늘릴 것인가, 이거에 따라서 자동차 구매 비율이 결정이 나는 거기 때문에 소비를 항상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미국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 지수를 보게 되면은 사람들이 얼마나 이제 소비에 생각을 많이 하냐에 대한 지표거든요.
자, 근데 그게 이십오 년 일월 대비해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만큼 소비를 축소하고 있다는 의미예요. 자, 그 다음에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를 보게 되면은 지금까지 찬찬히 올라오던 게 이월 달에 갑자기 확 뛰는 일이 있었습니다. 자, 이게 원유 가격 때문에 뛰었다고는 하는데, 자, 일단 소비자 물가 지수 자체도 약간 평소와는 다르게 좀 급격하게 뛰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소비자가 구매하려고 하는 구매욕은 떨어지고 소비자가 구매하는 그 물건의 가격은 올라가는 이러한 현상이기 때문에 지금은 소비가 굉장히 좋지 않은 상태인 거죠. 자, 사람들의 주머니가 닫힌다는 거는 뭐냐? 결국에는 자동차의 구매력도 조금 내려갈 것이다 라고 미래 전망을 세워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 자동차 관세만 그런 게 아니라 사실, 어, 지난 일월 상방을 찍고 나서 내려왔었던 것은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지표에 기반한 하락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분명 우리 현대차 주주분들께서 굉장히 기분이 나빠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왜 나쁘게 얘기를 할까에 대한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분명히. 근데 저는 그것도 이해를 해요. 자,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현대차를 마냥 또 나쁘게 볼 것이냐? 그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왜? 현대차는 과거 대비해서 실적이 지금 valuation 쪽으로 많이 올라와줬죠. 십구 년도 때 영업이익 삼 점 육 조 내던 회사가 지금 십사 조를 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valuation이 굉장히 개선이 많이 됐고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에도 영업이익은 십사 조 원, 십오 조 원 라인으로 유지를 해주기 때문에 사실 valuation 상으로 여기서 더 내려간다고 하면은 very very 매우 매우 싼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장기간으로 한번 두고 보도록 할게요. 현대차가 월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이천십구 년이죠. 이천십구 년도 때 삼 점 팔 조 원의 영업이익을 냈었던 현대차의 주가가 지금 시점에서는 십사 조의 영업이익을 냅니다. 자, 그럼 단순 주가 비율로 따지게 되면은 거의 한 삼, 삼 점 오 배 정도 되겠죠. 그러면은 영업이익이 이만큼 증가를 하게 되면 우리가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현대차 주가 자체도 삼 점 오 배는 띄워줘야 된다는 게 우리 생각으로는 맞는 거죠. 자, 그러면은 십이만 오천 원에서 삼 점 오 배가 뛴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계산기 켜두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십이만 오천 원 곱하기 삼 점 오를 하면은 사십삼만 칠천오백 원은 올라가주는 게 맞다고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어, 그렇게 단순 계산으로만 하면은 너무 허황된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우리 과거에 에코프로 같은 기업도 보면은 엄청나게 상승이 가팔랐었죠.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자, 육백삼십육억, 뭐 팔백육십억 벌던 기업이 육천백삼십이억이었습니다. 거의 뭐 한 팔팔이 육십사, 한 칠 점 팔 배 정도 뛰었죠. 영업이익이 칠 점 팔 배 뛰니까 주가 자체도 이만큼 뛰었었던 겁니다. 에코프로는 이 영업이익이 나올 때가 정확히 이제 시가 기준으로 만 사천 원이었어요. 자, 그러면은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곱하기 칠 점 팔 해보십시오. 십만 구천 원이죠. 십만 구천 원이면 valuation 상으로 딱 여기까지 가는 게 적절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수급적으로 말아 올렸기 때문에 여기는 valuation의 이상이죠. overvalue라고 하죠. overvalue였던 거고, 정석적인 value로 치면은 딱 여기까지 올라주는 게 정석이었던 거죠. 에코프로도 영업이익이 상승한 만큼 주가도 굉장히 많이 뛰어줬었습니다. 근데 우리의 현대차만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굉장히 조금 안타까운 모습이긴 하죠. 어쨌든 영업이익이 뛰는 만큼 주가도 상승을 해주는 거는 맞는데 현대차는 그거에 대비해서 굉장히 좀 못 올라준 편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맨날 맨날 말하는 현대차 valuation 피비알 영 점 일에 맞출 때까지 올려줘야 된다라는 거를 가정을 했을 때 우리가 사십만 원을 볼 수 있는 거지만 시장에서 그거를 인정해줄 때까지 주가는 못 오르는 건 맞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오를 때까지 존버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시장 거래대금이 굉장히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십 조로 오랜만에 굉장히 오랜만에 돌파를 해주면서 시장에서 돈이 엄청나게 잘 돌아주고 있는 상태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십칠조 원 거의 근접해서 갔다 오면서 지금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에서 굉장히 이제 돈이 지금 잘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현대차는 현대차 그대로 보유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뭐 물을 타시려고 했었던 돈이나 아니면 뭐 추가 매수하려고 했었던 그런 돈 있죠. 아니면 신규 매수하려고 했었던 돈, 이런 것들은 지금 현대차에 추가적으로 태우지는 마시고 남은 돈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순환매 돌고 있는 여러 가지 섹터들이 있어요. 그쪽으로 넣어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사이클 돌 때 그때 추가 매수를 하시는 방법이 매우 건강한 방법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 장선생 채널 구독해 주시면은 제가 이제 여러 종목들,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보이는 대로 찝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남은 비중은 거기서 조금 소액으로 굴려보시고 현대차는 제 브리핑 계속해서 들어주시면서 주가 모니터링 해보시면은 좋겠다는 말씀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현대차 이렇게 주가가 내려왔다고 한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valuation 쪽으로는 싼 구간은 맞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더 내려가게 된다면 thank you하고 집으면 되는 거고, 더 올라가 주면은 보유하는 거 그대로 thank you하고 냅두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시장에서 현대차가 못 놀아준다고, 지금 위로 못 가준다고 해서 너무 시무룩해 하지 마십시오. 다른 종목으로 우리는 수익 챙길 거 챙기고 나중에 현대차 올라오면은 그때 또 수익 챙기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장선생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랜 기간 시청을 해주시면은 장선생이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 팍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